잠시 후 유턴입니다.
야, 여기서 숨지. 가방 다 쏟아졌다. 와, 멋있다. 다 쏟아졌어, 그지? 와우, 멋있죠? <laughs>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아이고, 새벽에 나갔다가 이제 지금 막 도착을 해서 이제 물건 용차는 내일 이제 두 대가 들어오고요. 오늘 저희가 택배를 못 보냈어요. 택배는 저희가 내일 택배는 보내드릴게요. 이거는 뭐냐면 에보니 특이종인데 너무 예쁘죠? 금인데 가격도 좀 상당해요. 근데 오자마자 우리 고은님한테로 요거는 판매가 됐어요. 요거 이제 보시면 제가 요거는 이제 제가 <clears throat> 먼저 말했던 입술 요렇게 뒤집어지는 그런 돌기 마리아 금이잖아요. 얘가 요 입술 요렇게 아주 비싼 아이 입술 요렇게 까진 <laughs> 돌기 마리아 금. 요거는 오늘 이렇게 새끼도 하나 달았네요. 사이즈도 좋고. 요거는 15만원에 요거 하나 단품이에요. 15만원에 하나 내볼게요. 그 다음에 요 아이는 102번. 얘는 뭐냐면 호피 무늬가 들어간 에보니 특이종인데요. 이렇게 새끼가 이렇게 달렸는데 지금 여기 새끼를 커팅을 하려고 해요. 이 모주는 가격이 좀 있다 보니까 모주는 판매하기가, 그죠? 모주 필요하신 분이 있으실래나? 이게 지금 불빛에 요런데 지금 이제 금은 저희가 이렇게 해에다 노출이 되다 보니까 물이 다 들었어요. 물이 다 드니까 이 금기가 많이 없어져 보이세요? 많이 없어져 보이는데 금은 확실한 금이고 금이 다 잘 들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호피 특이종 에보니 금인데요. 이것 좀 보세요. 요거 이제 자구를 떼서 제가 여기 이렇게 달린 자구 있죠? 요거 이제 내일 안 바쁘면 내일 떼고 요 자구를 저희가 저렴하게 판매를 할 거예요. 자구가 한 5개 정도 되네요. 조금 저렴하게 판매를 할게요. 그 다음에 요 76번은 세인트 금인데요. 이렇게 새끼를 많이 달은 이렇게. 아이고, 사이즈도 너무너무 좋고 이것 좀 보세요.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데 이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좋은데 또 새끼도 이렇게 많이 달았어요. 그래서 요거는 오늘 특가로 50만원에 하나 내볼게요. 요거 50만원에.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뭐냐면 기비인데, 기비가 택배에 갔다가 몇 딱 쳤는지 이렇게 부러져서 다시 이제 제품에 왔어요. 정원댁한테 왔는데 기비가 굉장히 귀하죠, 요새. 제가 왜 이걸 보여드리냐면 요거 기비 금을 어떻게 어렵게 저한테 손에 하나 들어왔어요. 이게 기비 금인데, 그죠? 기비는 대충 이제 가격들을 아시죠? 그래서 요건 기비금인데 요거 꼭 필요하신 분은 문자 주세요. 기비금. 요거 기비금을 제가 하나 품었는데, 아이고, 정원댁도 팔지 않고 그냥 품고 있으면 좋을 그런 아이네요. 이런 아이들은 소장해 하면 좋을 그런 아이예요. 이런 기비 같은 아이들은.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창금인데요. <clears throat> 창금도 금이 이렇게 잘 들었어요. 창금도 이렇게 금 잘 들은 창금은 사이즈도 좋고, 이런 아이들은 진짜 키울만 하죠. 뿌리도 좋고. 요런 거는 오늘 특가 50만원. 요거 조금 디시를 해서 40만원에 드릴게요. 요거는 40만원에 크니까 요건 40만원에 드리고, 그 옆에 거 조금 작은 아이는 35만원에 드릴게요. 요건 조금 작으네요. 아, 조금 미세한 차이가 있어요. 조금 차이가 나요. 그죠? 똑같이 생겼는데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35만원에 하나 드리고, 그 다음에 요 예쁜 <clears throat> 요 창금인데요. 색깔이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새끼도 이렇게 달았지만 색깔이 너무너무 예뻐요. 노랗게 되고 이렇게 색깔이 너무너무 예쁜 요 창금. 오늘 요거는 23만원에 제가 하나 드릴게요. 물건도 갔다 왔겠다. 그죠? 싸게. 그리고 뿌리가 다 튼실해요. 지금 여기 제가 보여드리는 아이들은 지금 다 뿌리가 튼실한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요런 세인트금 같은 거는 요거는 자구만 떼어도 요 모주값은 나올 것 같은데요. 요 자구만 떼어도 또 오늘 판매가 안 되면 정원댁이 또 칼질 또 요렇게 또 해보려고 해요. <laughs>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젤리, 요새 젤리가 그죠? 아이고, 말랑 젤리 같이 그렇게 젤리가 좀 말랑말랑할 것 같은데도 굉장히 딱딱해요. 굉장히 딱딱한데 요거 젤리 타입의 요거 금인데 요거는 지금 가격이 상당하더라고요. 사이즈도 크다 보니까 가격이 좀 있겠죠. 요거 젤리. 오늘 특가로 요거 50만원에 드릴 거예요. 요거 젤리 사이즈도 좋지만 굉장히 맑으면서 굉장히 예뻐요. 아주 노랗게 오게 되는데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그 다음에 요거 돌기마리아. 돌기마리아가 요새 인기가 아주 아주 진짜 너무 좋지요, 인기가. 요 새끼도 이렇게 달았는데 요거 사이즈도 좋고, 새끼가 둘 달고 요거 위에도 요것도 꽃대가 아니고 자구 같아요. 짱짱한 짱돌이고. 요거는 오늘 특가 10만원에 나갑니다. 10만원에. 그 다음에 요거 에보니 금.
에보니금 얘는 이렇게 해서 자구를 많이 달았어요. 이렇게 커팅도 이렇게 쳐서 이렇게 돼갖고 자구도 많이 달고 이쪽도 많이 달았어요. 이거는 이제 30만원. 뿌리도 좋지만 이렇게 새끼 많이 달고 30만원. 그 옆에 아이도 가격은 같아요. 반듯하니 요것도 금도 잘 들었지만 요것도 에보니금 1번 30만원, 2번 30만원, 요렇게 드리고 오늘 요 기비까지 좀 구경을 시켜드렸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짜잔, 오늘은 얘가 뭐냐면 오늘 갔더니 신상이라 그러는데 얘가 앞으로 기대주라고 해요. 근데 이게 제팍이라고 하는 아이래요. 제팍. 근데 아주 이쁘기는 엄청 예뻐요. 아주 통통하니 제팍이라고 하는 아이인데 이게 좀 가격이 3만원은 내야 된다고 하는데 오늘은 그냥 첫 선을 보이니까 오늘 수량 100개만 25,000원에 내볼게요. 제팍. 제팍이라고 하는데 이거 오늘 수량 100개만 제가 25,000원에 내볼게요. 제팍. 이렇게 예쁜 아이들만 골라서 내보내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몽블랑, 요새 몽블랑 많이 나오잖아요. 얘는 몽블랑 금이에요. 제가 정원댁에 조금 촉이 있는지 어쩐지 얘는 제가 작년에 갔다가 이렇게 키워놓은 아이인데 지금은 가격이 이 가격 가지고는 사지 못해요. 가격이 지금 많이 올라서 지금 아마 이거 사시려면 3만원 정도 주셔야 될걸요. 근데 오늘 몽블랑은 제가 100개를 갖고 있어요. 100개를 이게 지금 몇 달 전에 와서 저하고 여기 다이 밑에서 지금 컸는데 오늘 보니까 꽤 많이 크고 아주 이뻐졌더라고요. 그래서 몽블랑 금 오늘 요거는 제가 10,000원에 사이즈는 뭐 그닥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는 시집 보내도 될 정도로 사이즈는 돼요. 그래서 요거는 몽블랑 금 오늘은 요거는 10,000원에 랜덤으로 100개만 낼게요. 몽블랑 금 100개 10,000원, 제팍 25,000원에 100개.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오늘 화분 가게를 좀 들렸다 왔잖아요. 그래 보니까 요 캐릭터 화분이 굉장히 이쁜데 올해 흰색 화분이 또 유난히 이쁘더라고요. 흰색. 왜냐하면 다육 자체가 물이 알록달록 들기 때문에 화분쯤은 요거 흰색으로 이렇게 놓는데 이렇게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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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정리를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요거 시리즈별로 이렇게 놔서, 왜냐하면 화분을 정리를 하다 보면 따로따로 이렇게 놓는 것보다는 다른 이 화분 저 화분 쓰는 것보다는 똑같은 화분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놓으면 참 좋아요. 그래서 요거는 사이즈를 보면 여기는 입구는 요 지름은 한 9 정도 나오네요. 9. 요 높이는 한 12, 11 정도 나오고. 근데 이 캐릭터분은 다이 앞에 이렇게 놓으면 좀 깜찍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수제 공방분이면서도 이게 다 일일이 이렇게 수제 손으로 다 이렇게 다 했네요. 이거는 뭐 저거를 스티커를 붙인 것도 아니고 일일이 다 파가지고 이걸 아유, 손이 많이 갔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요거 개당 35,000원인데 요거는 한 3개 정도 이렇게 시리즈를 같이 놓으면 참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시리즈로. 요 캐릭터분은 얼굴이 다 달라요. 다 예쁜데 이거를 뭐 어떤 얼굴 어떤 얼굴 이렇게 드리기는 조금 복잡하고, 그냥 요거는 이제 뭐 수량으로 해서 예쁜 아이로 골라서 이렇게 주는 수밖에 없죠. 요게 지금 100개가 입고가 돼 있어요. 35,000원, 개당 35,000원인데 이 수제화분 이렇게 캐릭터분은 지금 다른 데 비해서 35,000원이면 굉장히 저렴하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요 캐릭터분이 인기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어제 그저께 며칠 전에 화분 한번 판매를 했죠. 근데 그 화분이 주문이 너무 많아서 제가 오늘 용차 한 대를 아예 가마채로 제가 내일 이제 들어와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제가 요거 한 사이즈만 사실은 팔았어요. 요거 한 사이즈만 해도 창 같은 거 신기가 굉장히 좋은데 오늘 가보니까 사이즈가 요거보다 조금 작은 거는 8,000원. 요 지름 보이시죠? 요 지름 잘 보세요. 사이즈가 좋아요. 요거는 지금 10,000원짜리를 제가 판매를 하는 거고, 여기에서 조금 작은 거는 8,000원, 여기에서 조금 더 큰 거는 16,000원. 그 다음에 더 큰 대품은 20,000원인데 대품창 같은 거는 화분이 잘 없잖아요. 택배 보내는 것도 사실은 쉽지는 않아요. 우리 언니들은 손목 아프다고 하지 말라는데 이 다육하면서 뭐 이것도 보여드리고 저것도 판매를 하고 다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수제 화분 같은 경우 요거 하나가 10,000원이면 굉장히 가격이 저렴한 거예요. 지금 이렇게 가격이 저렴한 화분이 잘 없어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3개 묶어서 세트에 29,000원 냈었지요. 그래서 오늘은 또 제가 다시 한번 3개 묶어서 29,000원 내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별로 가격이 요거보다 작은 거는 8,000원, 요거는 10,000원, 그 다음에 위에 거는 16,000원, 그 다음에 좀 사이즈 큰 거는 세스대야 정도 되더라고요. 거의 보니까 그거는 20,000원인데 창들 신고 군생들 큰 거 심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화분들 주문들 많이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도 이게 수제 공방분인데 이게 사이즈가 이렇게 작지 않아요. 입구 지름이 이 정도인데 사이즈가 안 작은데 제가 요거를 11개 60,000원 냈었잖아요. 이런 화분은 이렇게 좀 색깔을 섞어서 나가는데 사이즈도 좋지만 그냥 풀분에 심는 것보다는 또 이런 화분에다 심어 놓으면 아이들이 또 한 간지 나겠죠. 한 인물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화분을 제가 오늘 몇 가지만 보여드렸는데요. 내일 이제 화분차가 한 대 들어오고 물건차가 한 대 들어오고 내일 용차가 이제 두 대가 들어와요. 그래서 내일은 무슨 날이에요? <laughs> 정원댁이 제일 좋아하는 불금이잖아요. 그래서 내일은 저희가 뭐를 보여드릴 거냐면 지금 알려드리면 조금 재미없죠. 내일은 깜짝 놀랄 진짜 좋은 아이들을 내일 선보일 건데요. <clears throat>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진짜 좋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저 해남 쪽에서 검정쌀에다 잡곡에다가 현미에다가 찹쌀에다가 또 이렇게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섞어서 이렇게 봉투봉투해서 또 이렇게 또 보내주시는 분이 있고, 또 오늘 또 지금 제가 나갔다 들어와 보니까 딸기가 6상자가 와 있어요. 딸기가 6상자가 와 있고, 또 그 다음에 소고기가 부위 부위별로 와 있어요. 한 박스가. 그리고 또 반찬도 이렇게 와 있고, 김치도 와 있고, 열무김치도 와 있고, 이 신세를 어떻게 다 갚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정원댁이 인복이 있는가 아니면 언니들이 정원댁이 부족해서 잘 먹고 더 열심히 하라는 그런 건지 제가 잘 저기는 못해도 살면서 신세는 꼭 갚을 겁니다. 그 보내주신 언니들한테 제가 답례는 꼭 해요. 그냥 뭐 먹고 이렇게 싹 입 닦는 사람은 아니에요. 너무너무 감사하게 잘 받고 이렇게 받아도 되는지 사실 너무 송구스러워요. 왜냐하면 정원댁이 잘하는 것도 없는데 언니들이 너무너무 정원댁을 많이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은 저희가 특가로 내일은 진짜 기분 좋게 내일은 아주 물건 너무 좋은 아이들 금덩어리 내일은 막 퍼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내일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 요거만 오늘이 준비가 돼 있잖아요. 근데 잭팟이나 몽블랑 같은 거는 굉장히 몽블랑 금인데 요것도 굉장히 좋고 가격도 있는 아이인데 오늘은 제가 요거 10,000원 특가로 냈어요. 그래서 오늘은 물건 갖다 와서 저도 우리 차에는 뭐 안 실리니까 용차를 두 대를 부를 수밖에 없어서 오늘 못 오고 내일 아침에 일찍 새벽 6시에 이제 도착을 해요. 용차가. 그러면 내일부터 이제 까대기를 해서 저희가 내일 택배도 나가야 되고 하니까 저희가 다 모아가지고 내일 또 택배 좀 보내드리고 오늘도 잘들 받으셨는지 그죠? 소식들이 많이 오는데 내일은 저희가 또 어제 그저께 어제 판매를 했던 아이들 내일 또 다 전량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붉은 날, 정원댁하고 내일 또 만나는 것을 약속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